안녕하세요, 지포스나인입니다. 아, 일단 제가 이전에 올려드린 접지 영상을 보신 분들이 좀 되시리라 생각합니다. 아, 오늘은 그 후기, 그러니까 접지를 하고 나서 전화를 주셨어요. 어, 그래서 그거 하고 또 이게 손님이 오셨을 때 있었던 에피소드 잠깐 얘기를 좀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그 차는 어, 무동력 터보가 돼 있더라고요. 그 무동력 터보를 제작하시는 뭐 대표님하고 잘 아시는 그런 관계라 뭐 테스트 삼아서 이렇게 해주면서 이렇게 많이 테스트 이렇게 왔다 갔다 몇 번 기술진이 왔다 갔다 해서 이제 그렇게 작업을 했, 음, 한 차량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일단 그 차량이 음, 악셀 반응이나 이런 것 때문에 또 다시 오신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무동력 터보가 어, 이, 담당하는 영역대가 전 따로 있, 저는 따로 있다고 이렇게 좀 판단을 합니다. 물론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어, 차주분도 그 말이 맞다고 이렇게 같이 통화를 했, 했었고요. 그러니까 무동력 터보가 뭐 좋다 나쁘다 뭐 온라인상에서 뭐 서로 고소고발하고 많이 말이 많았었는데, 그런 거랑 관계없이 걔가 그 무동력 터보가 담당하는 그 실력의 영역대가 있어요. 저는 좀 매핑하고 비슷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음, 하여튼 접지가 담당하는 영역, 그러니까 접지를 해서 계산되는 영역이 틀리고, 또 무동력 터보가 해서 나오는 부분이 좀 틀리고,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같은 선상에서 이제 이게 좋냐 저게 좋냐 이렇게 비교하시는 거는 좀 솔직히 의미가 없는 얘기라는 거를 좀 먼저 말씀드릴게요. 자, 그 손님의 오셨던 차주분의 자제분이 이제 전기전자 쪽에 전공하시고 뭐 그쪽에 계신가 봐요. 그래서 이 오셨던 그 고객님이 이 평택도 갔었고 인천도 갔었고 매장을 다 가서 접지하는 거 다 보고, 이렇게 또 모 매장에서는 이런 식으로 접지를 할 거면 하지 말아라, 이게 무슨 접지냐, 말은 굉장히 그럴싸하게 하는데 막상 선 접지 작업하는 거 보면은 기성 사다가 놓고 똑같이 하고 그러시더래요. 그래서 어, 오히려 뭐라고 하고 내려왔다는 그런 얘기도 해주셨는데, 이 요구했던 거는 이 차를 분석을, 전기의 흐름을 분석을 해서 맞춰주는 걸 요구를 하신 건데, 실제적으로 그런 거는 다 뭐 이빨 영업이라고 하죠. 그렇게 하고 저희 매장 뭐 쥐꼬리만 하다고 뭐 욕을 하고, 어, 뭐 조그만 매장에서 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 근데 저희 매장이 작, 조그만 건 맞아요. <laughs> 저희 매장이 이렇게 규모가 크진 않아요. 아, 하여튼 뭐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이건 번외 얘기인데, 하여튼 그렇게 했던 분이 저희 매장으로 와서 작업을 했다는 게 중요하겠죠. 음, 굉장히 좀 마음에 들어 하셨어요. 일단은 저한테 뭐 테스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몇 가지 얘기를 하시면서 뭐 그거에 대해서 제가 답변도 다 드리고, 또, 어, 뭐 캐퍼시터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설명을 좀 드리고, 무동력 터보에 관련해 가지고도 뭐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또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음. 특히 이제 접지를 얘를 측정을 하면서 왜 이게 이렇게 나오는지에 대해서 제가 막 이제 막 나름대로 이제 생각을 하면서 패턴을 보면서 어, 어디에서 영향이 있을까라는 이런 거 막 분석하는 게, 그런 게 이게 실질적으로 그 어떤 회로를 이해를 하지 못하면은 할 수 없는 행동이거든요. 예, 제가 정비를 해보니 하면서 보면은 이걸 알지를 못하면은 이거를 역으로 짚어나갈 수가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정 회로를 보고 아 이렇게 가네 이렇게 가네가 아니고 여기서 어떻게 제어를 하고 어떻게 영향을 준 다른 데까지 어떻게 컨트롤을 하는지 그걸 회로들을 보고 분석을 하는 거거든요. 예, 그렇게 작업을 하는 걸 보고 아 좀 많이 마음에, 아, 이, 당신은 좀 모르는 사람은 아니구나. 예, 오길 잘했다라고 그런 얘기를 해주셨어요. 자, 그러면 이제 후기죠. 전화를 주셨어요. 일단은 음, 그러니까 분명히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무동력 터보랑은 같은 선상에서 비교를 하는 거는 좀 너무 많이 틀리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무동력 터보를 하시고 나서도 해결이 좀 안 되고 좀 미흡했던 부분이 개선이 다 됐어요. 음. 쉽게 말해서 악셀 반응이나 알피엠의 반응, 속도가 변속 시 굉장히 좀 충격이 있었는데 그런 것들은 거의 다 잡히셨다고 하시네요. 물론 여기서 중요한 말 한마디. 아직은 얘가 분명히 제가 그 학습이 더 필요한 거는 느끼신대요. 그러니까 아직은 미완성. 하지만 개선은 하자마자 분명히 개선은 됐고 요게 좀 더 안정화가 돼야 되는. 아, 그러니까 제가 항상 그 접지하고 나서 학습이 필요합니다. 학습이 필요합니다. 얘기를 하거든요. 아, 한 며칠 가요. 이, 삼 일 정도는 좀 기본적으로 가, 주행을 하면서 계속 얘가 학습을 좀 어느 정도 한 다음에 그 다음부터 안정화 들어가는데, 그런 부분이 필요하다는 거를 제가 이제 설명을 드렸었거든요. 어, 그래서 그거를 느끼신대요. 어, 느끼신다고 하시고, 어, 그리고 굉장히 만족한다. 음, 좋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습니다. 세상에 공짜로 얻어지는 건 없고요. 어, 참, 너 내가 노력하지 않으면 뒤처질 수밖에 없다는 거. 예. 그리고 한 가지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좀 매듭을 지을게요. 중요한 얘기 한마디 좀 드리고 마감하겠습니다.
제가 아는 지금 말씀드린 여러 팀장님들, 부장님들, 대표님들 실력이 어마어마해요. 예. 물론 그분들이 잘하고 또 제가 잘하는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그 노하우랑 그 이십 년, 삼십 년의 짬밥은 아, 감히 따라갈 수가 없어요. 시간과 노력이 그만큼 어떤 하나의 결정체가 됐기 때문에 그거를 내가 단순히 잠깐 내가 뭐 잠깐 뭐 주워 들은 것 갖고서 이 사람을 넘, 넘어선다? 그거는 불가능하더라고요. 네. 저도 굉장히 많이 물어보고 또 굉장히 많이 도움을 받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분들은 절대 나서지를 않고 또 어느 매장을 욕하거나 하지를 않아요. 네. 자기 일만 묵묵하게 하시더라고요. 왜? 어차피 이게 어느 정도 경지에 올라가면은 그 주변에서 뭐라고 하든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쓰세요. 예. 그런 분들은 왜냐면 이 사람이 필요해서 알아서 찾아오기 때문에 나는 그 사람, 그분들은 그거를 해결을 해주는 게 주 목적이고 이거를 문제없게끔 마감치고 하는 게 문제, 그 목적이지 주변에서 뭐 인정을 받거나 그럴 필요가 전혀 없어요. 음, 제가 그걸 보면서 요번, 요번에 그 오셨던 손님이 그런 얘기를 해주신 걸, 그런 해주신 얘기를 듣고, 아, 또 욕한다는 얘기를 엄청 막 까더라는 얘기를 들으면서, 예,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했습니다. 예. 하여튼 되게 굉장히 많은 부분이 좋아졌다고 하십니다. 그거를 마지막으로 해서, 예, 좀 정리를 할게요. 정말 많이 좋아졌다고 하세요. 그러니까 백육십까지 달려봤는데, 그러니까 알피엠이 떨어지는 속도랑 악셀을 밟았을 때 이 알피엠이 반응하는 이게 완전히 그전하고 틀리대요. 물론 무동력 터보가 돼 있던 상황에서도 그 부분이 항상 좀 불만족이셨는데, 아, 그게 없어질, 그 변속이 굉장히 부드럽게 넘어간다. 그러니까 이게 가능하구나. 아, 역시 확실하게. 예. 제가 그 전 영상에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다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이 어디 기점으로 해서 접지를 따 나가느냐, 어떤 방식으로 해서 접지를 따 나가느냐에 따라서 어, 기준점이 좀 이렇게 측정이 틀리게 나와요. 단순하게 선간 전압만 보는 게 아니고 얘가 어, 시동 걸기 전 크랭킹을 하고 시동 걸고 나서의 어떤 움직이는 이 전체적인 전압의 기준은 굉장히 자체 자동차 제어에서 아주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 예, 그거를 전체적으로 그 전압, 선간전압 파형을 찍고 전류 파형을 찍어가지고 어, 분석을 해서 이 접지가 잘 됐는지 안 됐는지를 파악하기 위한 거지, 그거를 손님들한테 보여주면서 뭔가 화려하게 하면서 눈뽕 맞게 하는, 그래서 홀리게 하는 그런 액션으로 활용되는 거는 부적합합니다. 네.
하여튼 접지를 어, 누구한테 하느냐, 어디서 하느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중요하고요. 뭐 세계 그 서울 쪽에도 굉장히 날고 뛰시는 분들이 조용히 묵묵하게 계신 분들이 있어요. 단지, 단, 단지 저는 아직 나이가 좀 젊기 때문에 이렇게 유튜브를 활용해서 올리는 거지만, 그분들은 저보다 월등히 높은 실력을 갖고 계시지만 이렇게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빈 깡통이 요란하다고 말하듯이 그렇게 요란하게 움직, 행동을 하시지 않고 묵묵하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시-, 많이 계십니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한테 뭔가 작업을 의뢰를 하고 점검을 받으시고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세상에 공짜로 얻어지는 건 없다. 저희도 더 피나는 노력을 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리에서 이렇게 이게 맞다 안 맞다 틀리다 옳, 그르다 옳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매핑, 무동력 터보, 접지 각각이 역할하는 부분이 조금씩 틀리고요. 각각이 안정화되는 부분이 틀리기 때문에 이게 좋네 저게 좋네 비교하시는 거는 솔직히 저가, 제가 봤을 때는 크게 의미가 없는 내용입니다. 예. 같이 붙었을 때 더 좋은 것도 있고 같이 붙었을 때 더 나쁜 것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맞는 걸 선택을 하시는 게 주-, 중요한 거지, 이게 좋대, 이게 좋다, 저게 나쁘다, 뭐 그렇게 서로를 까시는 거는 결코 좋은 방향이 아닙니다. 제대로 알고 까야지 나중에 손님들한테 웃음거리가 되지 않는다는 것도 잘 알고 계시길 바랍니다. 어, 저희 학고방이라고 이렇게 비아냥거렸던 그 업체분들 대표님 저 누군지 알거든요. <laughs> 이 영상 보시면 좀 뜨끔하실 건데요. 그 욕해봐야 결국엔 손님들이 와가지고 하는 얘기는 그거예요. 쥐뿔도 없는 것들이 너무 매장 욕한다고. 그 욕밖에 아니, 내 얼굴에 내가 침 뱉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예. 모르면 모르고, 아, 거기 뭐, 거기 부분이 잘하는 게 있으면, 아, 거기 부분 실력이 좋다. 솔직히 인천도 얘기가 나왔어요. 평택도 제가 누군지 알고, 예. 어, 다 얘기해 주시고 가시거든요. <laughs> 손님들이 다 알아요. 예, 그런 얘기 막 함부로 하셔갖고 내가 내 얼굴에 침 뱉는 행동은 하지 않는 게 좋지 않겠냐, 제 생각입니다. 이빨로 영업해서 돈 버시는 분들이 저희보다 돈은 잘 벌어요. 저희는, 저는 제 자신, 자신이 자부심을 갖고 엔지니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엔지니어라는 철학을 갖고선 자, 여태까지 살아왔기 때문에요. 저는 이빨로 이렇게 영업하는 거 잘 못해요. 그래서 돈 많이 못 벌어요. 하지만 하고 나서의 만족감에 대해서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예. 그러니까 뭐 돈을 버시는 건 개인이 알아서 개인 능력과 버시는 거니까 그 남 매장 욕해가면서 그렇게, 예. 이렇게 봐요. 얼마나 우스워요. 손님이 와가지고 결국에는 그 매장 욕해요. 욕했다는데 뭐라고 한다고요. 예. 실력도 없으면서 뭐 자격지심 있냐고, 왜 그러냐고, 결국에 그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니까 그런 행동은 하지 말자고요. 예. 자, 접지 이렇게 후기까지 마무리 좀 짓겠습니다. 만족도 굉장히 좋아요. 단지 차들마다 틀리고 지금 요번에 영상은 렉스턴 스포츠 기준이기 때문에 어, 렉스턴 스포츠 기준으로 예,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